えー、今日スピニングで右利きで左ハン、右ハンドルを使ってた方が何人かいました。
그래서 오늘 낚시하는 걸 봤는데 오른손잡이인데 오른손 우핸들을 spinning인데 우핸들을 쓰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
えー、スピニングリールはヨーロッパで生まれたリールです。
스피닝 릴 같은 경우 유럽에서 생겨난 릴입니다.
これは支点を持ってます。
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ですから持ち帰る必要がありません。
그래서 이것은 바꿔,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.
えー、しかも竿よりも下の方にハンドルがついてます。
그래서 그리고 낚싯대보다 밑에 부분에 핸들이 붙어 있습니다.
えー、すると利き腕でない方で巻き、巻くことも可能になります。
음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오른손잡이라도 왼손으로 감는 일도 충분히 쉽게 감을 수가 있습니다.
さあ、今にほんの指で僕持ってますが、
지금 제가 두 손가락으로 끼고 잡고 있는데,
えー、先ほどからずっとキャスティングしてますが、僕は一度もこの手を離してません。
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캐스팅을 하고 있는데 항상 두 손가락을 껴서 파지를 하고 있습니다.
えー、よく皆さんこんなことしませんか？
그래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?
こんなことやりますね。
이런 식으로 라인을 잡지 않습니까?
これやった後どうなりますか？
그 이거를 그렇게 이런 식으로 잡았을 때 어떻게 됩니까?
よくこんなことやってませんか？
여러분 이런 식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?
手を離すからいけないんです。
그래서 이거는 손을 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にほんの指で持ちます。
두 손가락으로 껴서 한번 잡아보십시오.
決して離しません。
절대 놓지 말고
下も見ません。
밑에도 보지 않고.
僕はみんなを見てます。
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
自分から探しに行かません。下も見ません。
절대 제가 뭐 라인을 잡으려 눈을 아래로 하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.
どこにあってもここで押さえます。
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.
リングがここにあるのがわかります。
그래서 베일이 돌아가는 그런 걸 위치를 다 알기 때문에,
これテレビ見ながら皆さんやってみてください。
그래서 이거 같은 연습은 여러분 집에 가서 티비 보면서 해주십시오.
決してこれ必ずいっぽんの指では持ってはいけません。
그래서 한 손가락을 껴서 파지법은 절대 안 됩니다.
さんぼんの指でも持ってはいけません。
그래서 세 손가락을 껴도 안 되고,
にほんの指なんです。
그래서 반드시 두 손가락을 가운데를 끼워 주십시오.
えー、普通のバスプロは釣り竿を作ってもらいます。
그래서 보통 베스프로는 낚시 도구를 만듭니다.
リールできたのをタダでもらいます。
그래서 그 사람들은 릴을 뭐 기획을 하면 바로 공짜로 받기 때문에,
ここにいる무라타 하지메というのは竿を僕が作らせます。
그래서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낚싯대도 제가 기획하고 만듭니다.
僕が削り出します。
그래서 그 잡는 사람의 느낌에 따라서 자기가 직접 깎기도 합니다.
え僕がグリップの形を決めます。
그리고 제가 그립의 형태라든지 그런 걸 다 결정을 합니다.
それをシマノが作ります。
그래서 그거를 시마노에서 만들고 있습니다.
さんぼんの指で持つようにリールを作ってません、僕は。
그래서 저는 세 손가락을 껴서 만드는 형식으로 낚싯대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.
にほんの指で持つ、持つように作ってます。
그래서 두 손가락을 꼈을 때 딱 적당하도록 지금 낚싯대 그립 쪽을 설계하고 있습니다.
さんぼんの指で取ると、ベイルを、ベイルアームを返すときに、このリングの位置に糸が当たります。
그래서 세 손가락을 껴서 잡았을 때는 베일 쪽에 있는 링이 부딪히게 됩니다. 손가락에.
糸に傷がついてだんだん弱くなります。
그리고 라인이 계속 걸, 부딪히기 때문에 라인에 기스가 많이 갑니다.
え必ずにほんで持つように僕はリールを作らせてます。
그래서 반드시 두 손가락을 파지를 했을 때 가장 적합하도록 릴도 만들고 있습니다.